네, 안녕하세요. 보안프로젝트 조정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Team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강의, 그 다음에 온라인 채팅, 그러니까 화상 채팅 이런 것들이 많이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 줌이라는 서비스도 많이 찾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부터 사용했던 스카이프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라이브로 이용해서 이제 대학교에서 많은 강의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만약 회사에서 이거를 프로젝트 방식으로 사용한다면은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Teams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물론 이게 모든 환경에서 완벽한 프로그램은 아니에요. 환경에 따라서 장단점도 있지만은 이번에 제가 같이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기능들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최근에도 저도 이제 이렇게 온라인 강의들이 요청인들이 많이 옵니다. 녹화 강의는 이미 여러 곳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지만은 라이브 강의 같은 경우는 저도 사실 두려운 부분이에요. 그런데 한번 요거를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카이프도 어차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인수를 해서 지금 거의 마이크로소프트 Teams에 또 이렇게 결합을 했기 때문에 이전에 스카이프를 사용했던 분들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그 도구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크로소프트 Teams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잠깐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 365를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셨다면은 무료로 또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 계정이 있으면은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학교 계정으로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시면은 나중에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것이 좀 제한적입니다. 아마 이게 어디인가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이제 학교 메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그 계정이 있어요. 근데 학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은 어떻게 프로젝트가 만들어지지 않더라고요. 아마 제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오피스 365로 계정으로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Teams를 여러분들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면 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Teams 프로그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크롬 브라우저에서 보는 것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요것을 사용해도 되고, 그 다음에 크롬 브라우저에서 직접적으로 사용을 해도 어차피 크롬 브라우저에서는 이 마이크로소프트 Teams라는 프로그램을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Teams는 프로그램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돼요. 자, 저는 이제 설치가 다 완료된 상태이고요. 이미 몇 개 이렇게 활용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테스트로 이렇게 온라인 강의 같은 경우들 지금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UI가 되어 있어요.
뭐 여러가지 유튜브도 현재 공유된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에버노트도 이렇게 import를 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Teams를 설치하고 난 뒤에 팀을 하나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싶다, 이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시리즈로 기능들을 좀 더 상세히 보는 것은 뒤쪽에서 살펴보도록 할 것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저희가 온라인 강의 입장으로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에 이제 팀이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왼쪽에 요거 팀을 선택하시면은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채팅이나 아니면 통화 그런 것들은 뭐 통화 같은 경우는 이제 스카이프 또하고 연결을 해서 또 통화를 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 Teams라는 것은 이 팀 프로젝트에서 장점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항상 팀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들 대상으로 회의를 한다거나 온라인 강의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혹시나 그 Slack이라는 서비스 혹시 사용하신 분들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Slack이라는 서비스하고 좀 비슷해요. 구조가요. UI가 좀 비슷합니다. 그런데 요 마이크로소프트 Teams가 좀 더 저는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참가 또는 팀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은 팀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학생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은 여기 안 보여요. 그래서 이게 제한이 된 건지 아니면은 기능이 뭐 이렇게 별도로 다른 것을 또 해야 하는 건지, 예, 그거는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참가 또는 팀 만들기를 하시면 팀 만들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팀 만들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처음부터 팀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오피스 365 그룹 또는 팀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팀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팀 만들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비공개, 공개, 전체 조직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설명하면은 이 비공개 같은 경우에는 이따 저희가 사람을 초대를 할 겁니다. 그 사람들이 초대를 하면은 그 사람들 초대한 사람들 중에서 또 여기 프로젝트에 참가할 권한들을 별도로 이제 부여를 해야 하는 것이죠. 여기 비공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저희가 뭐 온라인 강의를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 온라인 강의가 A라는 강의가 있고 그 다음 B라는 강의가 있고 학교 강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C 강의가 있는데 각각마다 참여를 해야 하는 학생들이 다른 거죠. 근데 이제 다른 학생들이 다 있는데 여기에 A라는 과정의 학생이 B 쪽에 들을 수는 없죠. 듣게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 또 C도 마음대로 참여하면 안 되겠죠. 이랬을 때 이렇게 클래스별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이 학생들을 초대를 하고 난 뒤에 각각마다 또 권한들을 부여를 해주는 것이 바로 이제 비공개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개 같은 경우에는 조직 내에 있는 사람들, 여기에 있는 조직 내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참가할 수 있는 권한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조직이라는 것은 이 사람들의 참가 여부에 따라 필요 없이 자동으로 참가가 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교수님이 어떤 공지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프로젝트요. 근데 요거는 한 번에 다 모든 곳에다가 공지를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전체 학생들한테 공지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어떤 활동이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전체 조직으로 하고 난 뒤에 여기에서 뭔가 출석 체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활동도 공지, 공통적인 공지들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도 되겠죠. 출석 체크는 각각 방마다 해야겠네요. 아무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비공개, 공개, 전체 조직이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비공개로 기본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온라인 강의가 하나 뒤에 있기 때문에 저는 온라인 강의 2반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그냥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만들기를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팀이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조금 이 UI가 좀 단점이 뭐냐면은 뭔가 이렇게 좀 느린 것처럼 보여요. 최근에 이제 줌 같은 경우나 슬랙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이제 동작이 되거든요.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조금 살짝 delay가 발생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내부적으로는 잘 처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금방 화면이 좀 지나갔는데 어떤 초대하겠습니다라는 것은 그냥 건너뛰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초대를 해도 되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온라인 2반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활동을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현재는 저 혼자 있잖아요. 네, 멤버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팀 관리를 누르셔도 멤버들이 아무도 없어요. 여기 구성원들이요. 그래서 때문에 이제 멤버들을 이제 추가를 해야 하는 겁니다. 이쪽에 아래 참가 또는 팀 그 사람 초대 있죠? <clears throat> 아래 사람 초대요. 요 사람 초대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멤버 추가를 하셔도 됩니다. 우선은 사람 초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람 초대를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이 프로젝트 아니면 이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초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기본 디렉토리 조직에 참가하도록 다른 사용자들을 초대하는 그런 것이 바로 이제 여기 사람 초대입니다. 이게 전체 그냥 이 기본 디렉토리 전체에 대해서 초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는 이제 링크 복사, 그 다음에 연락처 초대, 그 다음에 이제 전자 메일로 초대하는 요 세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링크 복사 같은 경우에는 요 링크들을 복사를 해서 어떤 오픈방에, 뭐 카카오톡 오픈방인데 그 오픈방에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참가하고 싶은 사람들은 다 참가하세요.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이제 링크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톡방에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이제 사람들이 그걸 찾아가서 이제 초대를 승인을 받기를 이제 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연락처 초대 같은 경우는 전자메일로 만약 여러분들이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이나 그런 걸로 전자메일로 연락처를 목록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쪽 대상으로 연락처로 이제 초대 메일을 보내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이 이제 전자메일로 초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전자메일을 차라리 받아서 그걸 해당되는 사용자들한테만 초대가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만약 이게 무작위로 링크들을 복사를 하게 되면은 이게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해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전자메일로 하면은 제가 허용하고자 하는 사람들만 어차피 메일로 초대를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나중에 다 수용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전자메일로 이렇게 보내는 식으로 해서 전자메일을 이제 보내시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 시아존 네야 제 거 메일로 이런 식으로 초대장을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명 동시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초대장을 이렇게 보내시면은 이제 그쪽 사람한테 이렇게 초대를 할 테니까 와라 라고 해서 이제 전자메일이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 보냈고요. 그래서 닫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초대가 됐던 사람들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위에는 지금 현재 제가 강의를 직접 하고 있는 상태인 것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팀 관리를 눌러주시면은 이것과 같이 현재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메일로 보내셔가지고 그게 구성원들이 확인을 해주시면은, 수락을 해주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구성원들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링크 방식이나 그런 방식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일로 옵니다. 그래서 허용을 해달라고 확인 메일이 오는 것이죠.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서 이제 기본 디렉토리로 조인을 할 건 것을 리퀘스트 요청해줘라 하면은 accept를 해주시면은 이제 수용이 되면서 이제 팀으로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초대를 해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제 추가를 할 때도 뭐 다른 사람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도 그 메일을 보내가지고 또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위에 같이 아까 저희가 봤죠? 이 팀 관리처럼 이 구성원들이 이 아래쪽에 이렇게 쭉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직접적으로 지금 현재 안 있고요. 제가 이제 금방 만든 이 프로젝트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멤버가 있냐 없냐 그 차이인 것이고요. 그래서 멤버가 다 이제 등록이 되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채팅을 같이 프로젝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채팅 이런 식으로 채팅, 기본적인 채팅들을 계속 할 수 있고 이력이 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팀즈가 좋은 것이 바로 이렇게 프로젝트로 계속 지속적으로 남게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 이제 파일이나 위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능들은 후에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러한 기능들이 이 프로젝트들을 아마 지속적으로 이렇게 관리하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강사들도 지금 이게 온라인 스터디 모임을 할 때요, 이 마이크로 Teams를 이용해서 계속 주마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력 관리나 아니면은 파일 공유 같은 거, 영상 공유, 참고 영상들, 그 다음에 이제 에버노트, 저 같은 경우는 에버노트가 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에버노트에서 바로 가져와서 이 정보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로그인을 다시 해놓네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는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화상회의나 아니면은 강의를 하고 싶어요. 예, 전체 대상으로요. 그때 뭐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요거 있죠. 요것이 거의 다른 것들하고 비슷합니다. 뭐 스카이프 같은 경우는 줌이나 여러 가지 이제 동영상 강의 플랫폼하고 똑같아요. 아이콘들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니군요. 이쪽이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쪽입니다. 이쪽. 제가 아이콘이 좀 비슷해서 헷갈렸습니다. 여기가 기본적인 거고요. 얘는 이제 줌하고 제가 줌을 추가한 겁니다. 이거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여기에서 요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이콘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 현재 보면은 여기에 이제 캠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잡힙니다. 잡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모임 시작 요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요거 이렇게 강의, 일반 강의라고 할까요? 이렇게 제목을 달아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제 거 얼굴 조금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시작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나 그런 것들도 뭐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것이고요. 바로바로 바꿀 수 있고, 전 캠이 현재 두 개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모임 시작을 하시면은 기본적으로는 현재 이제 캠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캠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원하는 것은 화면 공유죠. 그러니까 화상 채팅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 캠을 가지고 많은 분들도 다 화상 채팅을 하고 있겠죠. 하지만은 제가 원하는 것은 이제 온라인 강의예요. 그 온라인 강의를 할 때는 이제 화면을 공유를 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면 공유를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제 화면들이 어떤 거를 공유를 할 것이냐 라는 것들이 화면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나타나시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저희가 보여줬던 이 노트북의 첫 번째 화면을 제가 화면들이 지금 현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하나가 이렇게 됩니다. 이게 공유가 현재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상태인 것이고요. 여기서 그냥 그대로 이제 강의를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제어권이나 그런 것들 설명은 나중에 실제 사용자들하고 테스트할 때 영상으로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금방 X표를 누르시면은 다시 공유가 이제 사라집니다. 화면 공유가 사라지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먼저 화면 공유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설정해야 할 것이 뭐냐면은 이쪽에 보면 기타 작업이 있죠. 이 기타 작업을 클릭하시면은 여기에 장치 설정 표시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 한번 해보세요. 클릭 한번 해보시면은 여기 이제 발표자하고 이제 마이크하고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마이크 같은 경우는 현재 여러분들한테 지금 나가는 그 마이크가 제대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노트북으로 한다면은 요거 말고 그다음 노트북에 있는 마이크가 또 잡히겠죠. 여기 여러 가지가 이제 잡히고 캠이 있으면은 또 캠과 관련된 마이크가 잡힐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혹시나 뭐가 소리가 좀 잘 안 들린다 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 설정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발표자라고 있죠. 발표자요. 발표자도 현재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스피커 같은 경우나 여러 가지 기기들이 지금 현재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그쪽 이제 스피커로 연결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노트북 스피커, 제 거 스피커거든요. 이쪽으로 잘 선택되어 있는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나중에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발표를 하다가 질문이 있거나 그랬을 때는 스피커를 통해 가지고 이제 소리를 드려야겠죠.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요거를 설정을 발표자하고 마이크가 잘 되어 있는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카메라도 현재 전 두 개가 있다고 했죠. 이거 카메라도 잘 설정이 되어 있는가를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세팅을 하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화상회의를 하시던 그 다음에 강의를 하시던 됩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잘 조절을 하시면 되겠죠. 이 화면들 공유하는 것만 잘 조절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화이트보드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 화이트보드라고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가 있어요. 설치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바로 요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화이트보드 쪽으로 가셔가지고 화이트보드 쪽에 누르시면은 이 화이트보드가 안쪽에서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안에서 실행이 되면서 이렇게 화이트보드가 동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앱에서 열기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화이트보드가 설치가 돼 있으면은 앱으로 통해 가지고 화이트보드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펜을 하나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화이트보드가 됩니다. 상당히 좋아요. 이건 저는 강의를 할 때는 이 컴퓨터로 하지 않고요. 저는 이제 터치스크린 하나 이제 있어요. 그 터치스크린을 연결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합니다. 그러면 터치스크린에 이제 펜이 있거든요. 제가 영상 몇 번 보시면 그걸로 한 그 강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시면은 정말로 이제 그런 판서 하듯이 여러분들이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게 화면이 그대로 공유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좋은 점이요. 이렇게 인수했던 회사들의 그런 기능들을 여기다가 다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제 스카이프 같은 것도 다 넣었고요. 아까처럼 이제 에버노트나 그런 정보들도 가져올 수 있고 이런 화이트보드 기능들도 가져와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우선은 원격 강의는 세팅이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하나하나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시리즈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